자, 팔십사 번 보면 집합 A가 말이 길게 써져 있어요. X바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은 영 인데 x는 자연수. 이게 무슨 말일까? 이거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라고 불러 니네? 삼 차 방정식이라고 부르죠. 그쵸? 이게 x는 지금 이 삼 차 방정식의 해야, 그치? 근데 그 해 중에서 자연수인 것만 해래, 그치? 자연수인 것만 원소로 갖는데 이해돼? 삼 차 방정식은 기본적으로 근 몇 개? 세 개, 그치? 근데 그럼 삼 차 방정식이 있으면 셋 다 막 자연수다 이렇게 보장이 돼? 아니잖아. 그럼 이건 뭐야? 근을 실제로 구해봐야 되겠지, 그치? 삼 차 방정식의 기본적인 해법 뭐야? 조립제법. 무조건 됩니다. 조립제법이 안 되는 삼 차 방정식은 수학상에 있잖아. 한 군데서밖에 안 나와요. 어디 가? 이런 거 배워야 되지. 나중에 이렇게 다 배워야 돼, 이런 거. 조립제법이 안 되는 삼 차 방정식은 어디서밖에 못 쓰냐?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밖에 못 씁니다. 오케이? 사실 있잖아. 삼 차 방정식이 조립제법 안 되는 게 훨씬 더 많아, 알았지? 고등학교 일 학년은 모든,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삼 차 방정식을 다 풀 수가 없어, 알았지? 해를 못 찾는다고. 조립제법이 가능한 것만 찾을 수 있어, 알았지? 안 되는 거 안 나온다는 얘기, 알았지? 오케이? 뭐 어떻게 찾을 거야? 삼 차 방정식도 근데 근의 공식이라는 게 존재하거든. 일반 해를 찾을 수 있는 방법 같은 건 존재하지만 그런 건 교육과정에 없어. 개, 개 어려운 거야. 그건 진짜 어려운 거라 이렇게 믿음을 갖고 있어야 돼. 아, 삼 차 방정식 조립제법. 오케이? 무조건 인수분해가 돼야 된다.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건 전부 다 뭐다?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써서 푸는 거다. 이렇게 생각 알고 있어야 돼. 알았지? 자, 볼게요. 자, 조립제법 일, 마 삼, 마 일, 삼. 뭘로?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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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 이, 마 이, 마 삼, 마 삼, 빵. 얘는 또 삼, 일, 삼, 일, 삼, 빵. 그치? 그럼 불러볼까? 조립제법 한 거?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삼, 엑스 플러스 일은 빵이니까. 이 방정식의 해 중에 자연수 뭐뭐? 그치? 일, 삼. 요렇게 두 개. 원소가 몇 개? 두 개. 그럼 부분집합 몇 개? 네 개. 부분집합 왜 두 개? 원소가 두 개인데 부분집합 왜 두 개? 채연아, 두 개라고 한 거 아니야 방금? 네 개, 그치? 네 개. 이의 n, 이의 n승, 그치? 이의 n승이 부분집합의 개수입니다. 됐나요? 됐나요? 됐나요?